누가 우리에게 유물을 가로채라고 했는지 자네 친구 칼날 여왕이 알아낸 모양이야. 메비우스의 우두머리 나루드 박사한테 연락이 왔는데 저그가 티라도에 있는 박사의 연구시설로 쳐들어왔다나 봐. 박사는 유물 연구 결과가 완전하게 파기될 때까지 대피하지 않겠다는군.
레이너 사령관, 당신이 오다니 천만다행이야. 예전에 보안관으로 명성이 높았던 걸 알고 있어. 최선을 다해 우리를 도와주리라 믿소.
예, 아주 오래전 일이죠, 박사님. 저그가 골치깨나 썩이는 것 같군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대피할 준비는 됐지만 메비우스 재단의 데이터 저장소를 없애러 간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았어. 칼날 여왕이 데이터 저장소를 발견해 유물의 좌표를 파악하기 전에 저장소를 모두 파괴해줬으면 좋겠어. 코프롤로 전체의 운명이 걸린 일이오.
십이 등급 사이오닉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캐리건. 좋습니다, 박사님. 생각보다 시간이 없군요. 움직입시다.
뭔 일 있어요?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차지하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네. 뭔 일이? 네. 무슨 일? 안 좋은. 뭔 일?
부속 건물 완성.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잘 됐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죠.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군. 좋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엄정 불만이도. 예. 맡겨만.
뭐? 후방지.
출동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디로 출동할까요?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알겠습니다.
레이너 특공대?
구송
우리도 데려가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네.
무슨 짓을 꾸미는 거지, 짐? 뭔가 숨기고 있는 거 다 알아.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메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이런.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어디로
다음은 누구니? 네, 네, 알겠습니다. 감 잡아.
계속하라, 작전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브루탈리스크로군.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그렇게 하겠습니다. 재미 좀 보게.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봐요, 여기, 여기. 야, 빨리 빨리. 예.
오늘 딱 걸렸어.
기다렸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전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진입 중.
힘 좀 써볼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명령을 내리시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하면 된다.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형님 나가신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항로 진입 문제 어디로 출동할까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구송 준비 완료.
말씀하세요. 힘 좀 써볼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출동 준비 완료. 저 뭘로 보십니까?
딱 걸렸어. 힘 좀 써볼까?
해볼까? 다음은 누구니?
그냥 시작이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아주 빨리 빨리. 엄장 빼버려. 갑니다. 간다고요. 알겠습니다. 굉장하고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실시. 알았습니다. 잘 됐군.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구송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지원 바란다.
말씀하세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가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무의미한 짓이라는 걸 어쩜 그리 모르지?
구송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네, 야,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감 잡았어. 야, 빨리 빨리. 절 뭘로 보십니까? 잘 돼. 이번엔 확실하겠지.
구송 준비 완료.
굉장하군. 예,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친구 나르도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출동
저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성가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계속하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야근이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장님, 기지 근처에 땅굴벌레가 또 나타났습니다.
좋습니다. 굉장한
흠, 생각보다 더 절박한 모양이군. 설마 네가 세운 그 계획이 통하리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구송 준비 완료. 자, 갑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구송 준비 완료. 출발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말씀하세요. 도착 일 분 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알았다, 본부. 항로 진입 문제 구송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갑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힘 좀 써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자, 다들 들었지?
자, 내리세요. 잘 알겠.
즉, 이번엔 확실하겠지. 하면 된다. 기대하고 있었어. 실시. 굉장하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대장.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세요.
감 잡았어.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 자, 다들 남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라고요?
출동 준비 완료. 마시아트. 재미 좀 보게.
구송 준비 완료.
엄정 빼버려. 명령 받았습니다.
구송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뭐 때문에? 앞으로! 알겠습니다. 물론이죠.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어. 빨리 탈출합시다.
완료.
언제든 좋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좋습니다, 박사님. 그럼 이젠 칼날 여왕이 유물에 집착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실까요?
케리건은 유물에 담긴 힘을 두려워하고 있어. 유물을 창조한 젤나가를 두려워하듯 말이지. 프로토스와 저그는 모두 젤나가의 작품이야. 젤나가는 신이나 마찬가지였어.